안녕하세요. 디파인드M 장덕용 팀장입니다. 오늘은 피오렌자또 F64E 그라인더 분해 청소 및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은 브러쉬와 펜 이 두 가지가 필요하고요. 지금 한번 모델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여기 이제 0점이 표시가 되는 그라인더로 바뀌었는데, 지금 구형을 많이 쓰시는 분들을 대비해서 제가 펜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우선 포터필터에 0점을 잡고 몇 그램 세팅이 되어 있는지 확인 후에 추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금 전에 추출한 시간이 28초 정도로 이제 추출이 진행이 됐는데요. 그라인더 0점이 표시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청소를 하고 난 후에 28초 수준에 맞추는 게 가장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래서 이 펜을 준비한 이유가 0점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기준점을 임의로 일자로 맞춰서 표시를 해줍니다. 그리고 이제 분해 청소를 하고 다시 조립 후에 이 라인만 맞춰주시면 한 칸 내지 두 칸 정도만 이동하게 되면 내가 전에 쓰던 추출 시간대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. 그라인더 칼날 분해하기 전에 포퍼 뚜껑을 꼭 닫아주시고 포퍼를 분리해줍니다. 분리 후에 이 원두를 보통 저 같은 경우 한 두 줌 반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, 두 줌 반 정도 버려주면은 더 이상 이제 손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버려주시고, 할 때는 꼭 반대 전원을 꺼주는 게 좋습니다. 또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청소기를 이용해서 위에 있는 원두를 제거 후에 칼날 분해를 할 겁니다.
칼날 분해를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. 뒤쪽, 좌측 뒤쪽으로 보게 되면은 고정핀이 하나 있는데 그걸 하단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굵은 방향으로 계속 돌려줍니다. 이제 중간에 하다 보면 이렇게 핀이 걸리는 경우가 생길 건데 한 두 바퀴 정도 풀고 난 후에는 손잡이를 분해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위치를 이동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분해를 하게 되면은 위에 칼날과 아래 칼날이 이제 분리가 되는데요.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청소기로 한번 털어줄 건데, 털어주기 전에 이 스프링 3개가 있거든요. 이 3개를 꼭 빼고 청소를 진행해야 됩니다. 이 청소기로 청소를 해도 이런 테두리들은 청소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반드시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꼭 해주시고요. 그리고 청소할 때 중요한 부분은 여기 나사선. 이 체결 방식이 나사선으로 이제 감거나 풀어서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 부분 청소가 깨끗하게 안 되면 조립할 때 또 마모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다음에 위에 부분 같은 경우는 칼날을 여기 나사 3개를 풀어서 청소하면 좋은데 굳이 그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이 주변 깨끗하게 털어주시고 칼날 사이에 껴있는 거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. 보면은 이 안쪽에도 좀 많은 양의 원두가 박혀 있고, 조립을 하게 될 때는 순서의 분해 역순으로 스프링 3개 넣어주시고 상부 칼날 얹고 이 디스크 조절판 조립 후에 이 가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체결이 되는데, 처음부터 가지 마시고 반대쪽으로 갔다가 걸리는 거 확인 후에, 굉장히 지금 부드럽게 돌아가는 게 보이는데 이게 체결이 제대로 안 된 상태면은 돌아가다가 안 돌아가는 경우가 생길 거예요. 그럴 경우에는 무조건 풀어서 다시 한번 재조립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느 정도 감기면 손잡이를 체결해서 이렇게 돌려줄 건데, 이걸 이제 어디까지 돌릴 거냐 라고 했을 때가 이제 가장 중요하죠. 지금 더 이상 안 돌아갑니다. 이 안 돌아가는 상태까지 잠가 주시고, 아까 보드마카로 표시한 부분까지 라인을 맞춰주면 조립이 끝난 후에는 전원을 켜서 이제 한 잔을 이제 추출을 해볼 겁니다. 똑같이 0점을 잡고, 초반에 이거 그라인딩을 하게 되면 아까 이 챔버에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원두량 자체가 엄청 적게 나올 거예요. 지금 이제 18.5g이 나왔는데 전과 거의 비슷한 양의 원두가 나온 걸 이제 볼 수가 있고요. 동일하게 tamping을 해서 추출을 해보겠습니다. 청소하기 전에는 28초, 청소 후에 25초가 나와서 이제 3초에 오차가 생겼는데, 이런 오차 같은 경우는 그라인더의 이제 미세 조정 한 칸 정도 움직이거나 분쇄량을 조금 0.23초 정도 조정을 해서 맞춰주면 훨씬 수월하게 0점 조정을 가능하게 할 수 있습니다.